안녕하세요. 화가앤찰리입니다. 잠깐 폴락을 설명드릴게요. 폴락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경 근처의 한 주택에서 양이 새끼로 태어났습니다. 이후 구월 십일일 양이는 제가 있는 이곳으로 데리고 왔는데요. 당시 눈이 처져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눈, 눈이 처졌냐?
그리고 잠깐 시련도 있었지만 지금은 건강해진 상태입니다. 폴락은 엄마인 양이를 닮아 궁딩팡팡을 좋아합니다.
몰라.
참고로 폴락은 물고기인 볼락이 아니고 화가인 폴락입니다. 잠깐 화가인 잭슨 폴락을 설명드릴게요. 나가지 마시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폴락은 미국을 대표하는 추상표현주의 화가입니다. 액션 페인팅으로 유명한 폴락의 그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폴락의 대표작으로 넘버 파이브가 유명한데요. 이천육 년 뉴욕 소더비에서 무려 일억 사천만 달러에 낙찰됐다고 합니다. 추상표현주의 그림들은 일천했던 미국의 역사에 자유와 순수라는 그들의 가치를 세계에 보여줄 수 있는 결과이자 도구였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은 소련과 문화전쟁을 해야 했는데요. 피카소의 예처럼 당시 유럽에서는 공산주의가 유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씨아이에이는 소련의 미술과 완전히 대비되는 추상표현주의 그림들을 지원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런 과정이 있었다고 해서 추상표현주의 그림들이 안 좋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미국 씨아이에이 지원 아래 추상표현주의는 세계 미술사에 큰 획을 남기게 됐고, 이후 미국 미술이 세계 미술계의 헤게모니를 쥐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공자야, 밥 없어? 폴락, 올라갔어? 어이구. 음. 대단해. 눈 죽었어?
따라라라 따라라. 폴락, 아이고 폴락. 폴락. 어, 날씨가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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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떨어지면 다친다. 폴락. 좋아.